안녕하세요. 지난주 주말에 이마트를 다녀왔는데요. 이마트에서 해산물 코너에 갔더니 싱싱한 연어가 눈에 띄더라고요. 안 그래도 집에서 맛있게 즐기고 싶었는데 요리 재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구입을 해봤답니다. 제가 오늘 선보이는 요리는 바로 연어를 이용한 초밥인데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도전하기 매우 쉬운 요리랍니다. 초밥용 밥을 준비한 다음에 연어 손질을 해볼 텐데요. 본인이 원하시는 사이즈와 두께감에 맞춰서 슬라이스를 해주기만 하면 된답니다. 너무 간단하죠? 살짝 어슷썰기를 해주면 편하답니다. 빠르게 한번 썰어볼게요. 칼을 사용하실 땐 늘 조심조심 사용해주세요. 원하는 크기대로 잘라주면 연어초밥은 반은 완성했다고 보시면 된답니다. 밥에 양념할 단촛물을 준비해 볼 텐데요. 식초, 설탕, 소금만 있으면 단촛물을 만들 수 있어요. 아빠 수저 기준으로 식초 2스푼, 설탕 1스푼, 소금은 0.3으로 넣어주시면 된답니다. 잘 섞어서 녹여주세요. 고슬고슬 잘 익은 밥에 단촛물을 넣고 뭉치지 않도록 골고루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양념처럼 넣어줄 고추냉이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먹기 좋은 크기로 밥알을 뭉쳐준 다음에 고추냉이 한 꼬집을 올리고 연어를 올려주면 연어초밥 완성! 이마트 연어 자체가 굉장히 신선하고 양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만들어도 충분해요. 초밥집 가면 가격이 꽤나 비싼데 확실히 집에서 만들어 먹으니 가성비도 좋고 퀄리티도 좋네요. 마침 집에 초밥용 간장이 있어서 이걸로 사용해서 먹기로 했어요. 만들어 먹는 과정이 있긴 했지만 확실히 양도 많고 퀄리티도 좋았던 연어초밥. 다음에 또 이마트에 가면 연어 쟁여와야겠어요.